근데 여러분 이건 진짜 제 거 아니에요?
네.
아 근데 이건 맞잖아. 이건 진짜 제 거예요. 이거랑 잘 어울리는 신발 없냐? 마침 또 너랑 같은 사이즈.
어. <laughs> 여보세요. 진석이 온다는데?
안 기모지?
원래 오기로 하긴 했었는데. 잠깐 나 씻고 올게. 지랄을 하네, 지랄을. 야, 무슨 씻고 온다는 소리 아니야. 아니 근데 뭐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다. 대기보신데 환기하고 양치하셨구나. 환기는 알겠는데 양치는 왜? 그건 잘 모르겠네. 아유, 친구가 온다고? 옷 잘 입네.
아 이거 좋더라.
뭐 비슷한 거 하나 입어볼래?
뭘 뺏어가요? 저 돈 주고 사요 다.
엄살은 뒤지게 부리네.
존나 추워 씨발년아. 나가. 너 돼지 너는 너 좆돼지라 모르지 씨발.
이거 또 입으면 따뜻해져.
밖에 존나 추워 지금 밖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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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한파죠 한파 지금.
알았어 알았어. 아이고 우리 진석이 춥다.
밖에 진짜 한파야.
옷 입어보자. 진석이 꼬까 옷 입어보자. 앉아봐. 얘가 색은 더 무난하긴 해.
아 그러네. 이것도 이쁜데? 이건 얼마냐?
목표를 포착했다.
똑같아. 원가에 줘.
똑같아. 네가 본래가 커가지고 입으면 있겠는데 아주 그냥 던지를 콜하지 마라.
뭐야 이거? 이것도 이쁘네. 근데 이거는 약간 색깔이 안 어울리는 거 아니야 나랑? 아 근데 이건 이쁘네 좀.
얘가 라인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라인이어서. 얘는 폴로 N1 해군.
존나 공익 새끼가 뭐 해군 공군 다 쳐입네. 존나 웃기는 놈.
알면서 그러니? 얘는 깔끔하지.
이거는 근데 좀 무난하게 입기 좋네.
크롭핏에다가 얘는 안에 셔츠 받쳐 입어도 되고. 수철이가 입을 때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.
이건 어디 거야?
씨발 당연하지. 씨발 키하고 <laughs> 비율이 다른데. 미안하다.
근데 이거 위에 핏이 존나 이쁘네.
크롭
약간 홍대샵에서 영업하는 손님과 주인장 같아요.
이거 어떻게 입는 게 낫냐? 이게 좀 풀어놓고 입냐?
이런 두께감으로 슬리브 같은 거 입는 게 제일 짜세지. 얇은 건데 팔 긴 거 있잖아. 잠시만요. 카메라 잠깐 끌게요.
나 이런
와, 다리가 아이유 다리였네.
거는 좀.
<laughs> 어차피 신발 신잖아. 그냥 그러고 다니는. 여기 안에다 후드를 입어야 원래 정핏이 나오는데 내가 그래도 사지가 긴 편이라.
이거 바지 이쁜데 근데?
응, 바지는 이쁜 거야. 소재가 맛있다.
이건 좀 따뜻하네.
어. 내 데일리인데.
오!
씨발.
이거 이쁘네.
<laughs> 개새끼가 찾아냈어.
아, 족같네, 진짜 이거.
이게 딱이네. 근데 여러분 이건 진짜 제 거 아니에요? 그죠?
또 시작한다, 포켓몬 때.
아 근데 이건 맞잖아. 이건 진짜 제 거예요. 이건 내 거잖아. 너 솔직히 인정해 안 해? 존나 잘 어울리잖아.
그래, 그래. 너 입어. 입어야지. 그래, 사가라.
저거 허수철이 입던 건데? 저 옷 이쁜 거였구나.
너 이거 입던 거야?
근데 이게 완벽한 상태라서.
허리가? 아 이거? 오 그러네. 야 존나 예쁘네 이거.
디테일이거든.
두 개를 이렇게 같이 입는 거야?
어. 그래갖고, 이제 외부에서는 요렇게 입다가, <laughs> 이 새끼가 이거를, 어떻게 맞지?
오.
<laughs> 잘, 그거 해놨는데.
수철이가 입을 땐 구머정이었는데 진성님이 이분이 성스럽이 되네요.
야 이거 존나 예쁜데 이렇게 입으니까? 괜찮네. 여기 또 잠가야 돼?
뭐죠 이거?
피곤해서 무표정하던 얼굴 옷 보니까 입꼬리 슥 올라가는 거 뭐죠?
<laughs>
어때요? 괜찮아요? 2만원 주고 샀다고?
아, 지랄하지 마.
15,000원에 넘더라.
이게 뭔 2만원이야, 이 개새끼들아.
수철아, 이게 왜 네 옷이야?
이 옷은 이제 제 겁니다. 길이는 딱 맞는데?
얘는 다 잘 어울리네. <laughs> 족같네.
니한테 맞아? 너 돼지를 안 맞을걸 이거?
아니야, 네가 길어서 그래, 그건.
이발 다 짜였네.
야, 좋게 주니까, 씨발, 내가 4자 소리를.
이거 안 보이냐? 이것도 괜찮아요? 그래? 나쁘지 않은데?
<laughs> 오,
야 괜찮네 저렇게 보니까.
안 돼. 여러분, 존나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저는 영수증 끊어다 줄 수 있어요. 이거보다 비싸게 주고 사놓으십니다.
옷들이 다 이쁜 옷들이었네요.
얘한테 칼하트 3개 뜯었어.
아유, 씨발, 나는 또 옷을 또 사야 돼.
아 얘가 옷을 이쁜 걸 많이 저기 있어. 이렇게 갖고 있어.
보불고물린이야.
그래 어차피 너한테 안 어울리잖아. 머리털을 길러 씨발 대머리년아. <laughs>
안 자라는데 어떻게 이걸 개냐나. 올해 옷이 좀 많이 팔렸어갖고.
이거랑 잘 어울리는 신발 없냐?
너 발 몇인지?
나 300이잖아. 마침 또 너랑 같은 사이즈.
<laughs> 재앙이네, 진짜. 없다.
없어?
진짜 없다.
엄지랑 검지? 아.
존나 잘 노네.
하, 끼부리지 말랬지. 못 참겠네.
어, 잘 들어가고 있어?
아, 저 수철이 집 와가지고 잠깐 그 방송하면서 옷 입고 있어요. 패션쇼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, 그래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방 잘해.
지승이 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새해 복 많이 받아, 수철아.
너 이걸 입고 다녔어, 근데?
어.
니한테 맞아? 너 돼지랑 안 맞을 것 같은데?
맞아. <laughs> 무지성 비하네 진짜. 근데 뭐 카라트는 알라주지.
패션쇼 잘 봤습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 가라. 다시 정신 차려.
아니, 조금 자고 갈까? 한
왜 자고 가?
지금 운전하면 뒤질 것 같아.
자. 이제 자면 아니라는 거 아니냐고. 많이 뭔가를 뺏기고 삽니다. 포켓몬 필이고.
돈 줬잖아, 10대야.
어?
돈 줬잖아.
마지막 기회다. 지금 끝내야 한다. <laughs> 아휴, 긴 인연이었어요. 한 방에 못 보내면 내가.